우리 지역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자기 분야에 최선을 다하며 충청을 빛내는 숨은 일꾼들이 많은데요. 대전엠비씨와 한화그룹이 한빛대상 수상자 여섯 명을 선정해 그들의 희망과 보람을 지역민과 나누고자 합니다. 고병권 기자가 소개합니다.
교도소 수용자의 인생 이막을 돕는 박주철 대표. 아이엠에프 시절 지역 기업인이 잇따라 경제사범으로 수용되는 현실을 안타깝게 여기고 교정 교화 활동에 나선 지 벌써 십육 년째입니다.
어, 교정 행정에서 한 이십 년 동안 사실 봉사활동하셨어요.
복지원을 세워 중증 장애인도 보살피는 박주철 대표는 봉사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하면서 그 문탁 수용자라든가 아니면 가족들.
작지만 가, 그 나눈다는 그런 의식을 계속하면서 한번 도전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베트남 출신 이주 여성 박소연 씨는 신장 이식 수술을 받은 남편과 시부모를 봉양하면서도 다문화 가정을 도우며 다양한 봉사활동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뭐 뭔가 얘기하고 싶은데 근데 말이 못해서 그래서 뭐 오해도 많이 <laughs> 생겨서.
공작기계의 국산화 기술과 추정밀 위치결정 기초기술을 개발한 이찬웅 연구원은 국내 기계공업 발전에 일 등 공신으로 꼽힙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연구 경험이나 어떤 기계에 대한 경험을 그분들한테 다 드려서 아이디어를 넣어서 좀 더 새로운 기계를 만들 수 있도록.
대전을 상징하는 열 가지 춤인 대전 신무를 만든 정은혜 교수는 고향에 대한 애정을 담아 창작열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이곳 대전을 대한 관심, 사랑이 없을 수 없지요.
탁월한 용접 기술로 일 등 파이프 기업으로 성장한 길산파이프 정기령 이사는 지역 인재를 채용하고 꿈나무에게 장학금을 지원하며 지역 기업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기나긴 부진의 늪에 빠진 한화이글스의 사령탑을 맡아 팀의 끈기와 활기를 불어넣은 김성근 감독의 리더십은 프로 야구계를 넘어 사회 전반에 본보기로 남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고병권입니다.